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렌다티비의 렌다입니다. 아 진짜 오랜만에 돌아온 프랭크랑 브롤스타스. 아니 근데 요즘 그렇게 프랭크가 버프됐다며. 그다음 하이퍼차지도 생겼는데 전 아직 못 얻었고요. 하이퍼차지 일곱 종이 추가됐다고 했는데 일단 한번 볼게요. 오, 베리. 어 잠깐만요. 오, 여기 이분이랑 하이퍼차지 하이퍼 한 개, 펑펑펑, 하이퍼차지 트릭샷 마스터 펑펑펑, 물 만난 모기. 아, 제가 지금 쓰는 게 얘죠. 발리, 게일. 제가 생각하기엔 이게 사기일 것 같긴 해요. 트릭샷 마스터. 일단은 하이스트에선 왠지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하이스트에서 한번 해볼게요. 아 제발 상대한 프랭크 없어라. 프랭크 나이스! 프랭크 아니죠. 아니 아닌데 이게 말이 되나? 아 일단 나는 좀 때려줘요. 때려줄 사람. 아 괜찮아요. 아직 궁 안 날렸어요. 궁. 궁은 안 날렸기 때문에. 야, 너도 빵! 아. 내 손 문제가. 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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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그래도 많이 깎았어요. 오, 어씨. 컷. 음, 가다가 방심했겠죠? 방심했을 때 빵! 까비. 한 대, 한 대만. 아, 요놈의 궁수면 궁 아까. 궁 아까. 아, 저런 놈에 있어도 아까. 야, 피가 오백밖에 없잖아. 아, 파이퍼에겠어. 음... 응, 탱커. 응, 아니야. 아프다, 아프다, 아프다. 응, 궁 날리겠죠?
큰일 났어요. 빵! 궁으로 좀 버텨주고. 에, 궁이 아니라 좀 난 탱커 탱커 큰일 났죠. 아, 아, 오늘은 너무 큰 차이로 졌는데. 괜찮아요. 그래도 제가 방금 스타 플레이어 했잖아요. 근데 이거 진짜 잘만 쓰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다시 한번 해볼게요. 두 명 실화냐? 세 명. 됐다. 좋아, 그럼 슈피고. 와, 상대도 프랭크노. 음, 근데 내가 조금 더 실력 좋겠나? 전 스킨이 원시인이지만 원시인은 못 이긴다. 응, 안 됐죠? 안 됐죠? 킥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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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좋아. 아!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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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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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관리. 빵! 빵! 이게 바로 프랭크의 버프. 데미지를 받으면 받을수록 공속이 빨라지지. 잠깐만. 피 없을 때 리코에게 까불지 말자. 오늘의 교훈. 피가 없을 때 리코에게 까불면 죽는다. 자, 탱커로. 자, 어그로 좀. 와. 나이스 나이스. 어, 그럼 전 요렇게 방어해줄게요. 요렇게. 어디냐? 어머. 빵! 나이스. 아프다. 이렇게. 기절! 아이씨. 나이스 나이스 들어갔어. 음, 괜찮아. 괜찮아. 아직 시간은 많이 남았어요. 어, nice nice nice. 아직은 우리가 승 상태. 나이스. 아. 나이스 나이스 적 나이스 적. 안되겠다. 여기나 방어하겠습니다. 막기. 봐봐. 아. 응. 안 죽는데. 컷! 아, 내가 죽은 게 아니네, 저. 그래도 피는 그냥 여기. 어. 아, 얘 지금 자꾸 깐쪽 깐쪽된다 저거. 어디?
자, 그냥 들어가서 궁 한 번! 한 번만! 아, 이건 그냥 백 퍼센트 이겼죠? 일 번인데 어떻게 십이 초 안에 일 퍼센트를 못 깎아요? 아. 오, 나이스. 그래도, 그래도 제가 킬은 별로 못했지만 이 등이네요, 거의. 음. 자, 봅시다. 어느 맵에서 좋을까요? 노가우스 원거리 맵이라 좀 그런가. 듀얼? 듀얼에서 웬만해서 한쪽은 이거 끼고요. 한쪽은 파이퍼로 할까? 요 정도면 깰 수 있을까요? 음. 처음에 튀기는 티, 아유, 신하네. 어휴, 큰일났다. 왜 하필은 근데 저기 튀기냐. 나 몰래 여기 숨어있다가. 자, 응, 어차피 부시 넓어서 제 부시도 못 부숴요. 좀 가까이라도 오면 좋겠다. 똑같은데 쏘겠죠? 안 다. 아, 저 오빠 저렇게 시... 슈. 아유, 고생하네. 고생하는 매그. 잠시만, 저기 나오는 중. 그래서 됩니다. 반성, 반성인비. 아. 아. 아하, 내가 왜 이 생각을 못했지? 그냥 파이프로 저격, 저격 때리면 되잖아. 여기 또, 또 여기서 또 떴어. 딱, 딱, 한, 다시. 이렇게 가서 지금. 아, 일단, 저는 어디 있는 거지? 어, 저쪽이구나. 뭔가, 어, 저기 있다.
응. 타격은 바로. 나이스. 아니, 저거 지금 목숨 두 개 뽑. 잠깐만. 제가 목숨이 두 개를 줘? 목숨이 두 개? 그럼 매그? 목숨 두 개까지는 아니더라도 궁이 거의 잘 많이 차있나? 음... 자, 요렇게 목숨 두 개로 하면 그냥 두두두두둥 하면 되고 그냥 타당 거의. 어, 범이 어디 브론즈 따위가 였더려? 야고 다시 아이고 면허가 무슨 어, 지금 힘들었나? P P E 아, 아니요? 음, 음. 겉. 아씨, 저것도 저기. 자, 주지 마. 까불다. 따다다다다. 나서 따다다다다. 한번 찾아. 따다다다다. 나이스. 너, 너 나오면 큰일 나잖아. 이렇게 이렇게 나오고. 그냥 나오면 큰일 나죠.
저것도 좀 죽을 것 같은데, 저것도. 아, 사 분 그냥 쓱싹 하려고. 어, 아니다. 컷! 킬! 삼 킬. 아, 편안하다. 아, F. 오늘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고, 그럼 모두 렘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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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렘바. 항상 무편집.